되게 좋고 빗돌님 다음으로는 당구님 되게 좋아합니다. 여러분들 누구 좋아하세요? 아, 맞다. 잠깐만. 우리 중요한 거 해야 돼, 중요한 거. 색깔도 바꿔야지. 아니다, 색깔 안 넣어야겠다. Yo, what's your YouTube channel? 어? 어? 그래요? 저 유튜브 채널 아이디가 뭐였죠? 유튜브 잠깐만요. 톤톤이 뜬금없이 어... 이거 복사 붙여넣기 안 되겠나? 뭐라고 검색해야 되지? 남세현이라고 검색해야 되나? 그럼 저 사람 영어, 외국 사람이면은 검색이 안 될 거 아니야. 저분 누구지? 뭐? 지금 이 게임에 안, 안에 안 들어와 있죠? 어... 큰일 났다. 어떻게 검색시켜야 되지? 아이 몰라. 알아서 하시겠지. 아 지금 자리도 못 잡고. 아이고! 예! 붐! 예!
Consolidate our defenses on the point.
한국 분이신가? 아 맞다. 아 방금 보니까 한국 채팅이 안 되더라고요? 한국어가? 아마 한국 분 아니실까 싶은데. 이런 거 잡아줘야 돼 우리는. 피 채우기 위해서 더 빠지고. 아 빠져야겠다. 올 거야. 아 왜 이렇게 데미지가 들어가지? 방금 뭐, 뭐 데미지 들어간 거지? 어? 나 못 봤나봐. 닌자찡. 닌자찡. 젠야타! 젠야타! 보이시죠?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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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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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아 악수도 하고 대화도 했어요? 부럽네.
어, 저 같이 가요. 저 거기 가보고 싶었어. 일로 올 거거든요? 일로 올 거거든요? 안 왔다고 한다. 죽었나 보네? 죽었네. 야! 이거나 먹으라! 안 먹었다고 한다. 야, 저도 안 먹어? 배돼지가 굶었다고 하죠, 저런 거야? 저도 안 먹어? <laughs> 풀어, 풀어, 풀어. 에헤헤. 안녕. 올라갈 거지롱. 한조찡! 한조찡! 어? 이 스킬이 없다. 아, 어떻게 도망치지? Back in the fight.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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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개자식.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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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아, 아깝, 아깝다. 잡았습니다, 여러분. 아직, 아직 난 안 죽었어. 아직 저는 현역입니다. 저는 허접이 아닙니다. 온다, 온다, 온다. 오우씨, 오우씨. 거칠어, 아주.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아이고, 어딨어. 야, 내가 지금 두 명 어그로 끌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만으로도 엄청난. 큰일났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아, 이 누를걸, 이 누를걸, 아, 이 누를걸, 아! 아, 나 젠장. 괜찮아요. 아직 안 졌어요. 봐봐, 애들도 죽었나 보네. 저 트레이서 온다. 그냥 무시하고 닌자 마크 해주고. 안녕. 올라왔는데 죽네. 오, 죽네. 이제 트레이서 올 거거든요. 문제는 얘가 일로 올 거냐. 정답. 한 대만 긁어주고. 오! 오, 여러분 저 금메달이에요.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한조가 이제 어디서 올 거냐가 문제인데. 여기 있다.
빠세! 헤헤? So easy. 그럴 것 같아요. 친구들이랑 톡하면서 이제 서로 욕하고, 너 때문에 졌니, 내 때문에 졌니 욕하고, 이제 이제 부모님 안부 가끔 물어보고, 야, 너네 어머니 잘 계시니? 서로의 우정을 이렇게 돈독하게. 올라갈 수 있나? 올라갈 수 있나? 아이씨, 올라가네. 아저씨, 그냥 웃어 숨은 게 아니라, 아, 장전을 왜 안 해놨지? 오, 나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어, 어떡하지? 이게 우리 팀 잘해서 그래. 우리 팀 잘해서. <gasps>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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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한 끼? 하! 밥 한 끼래! 밥 한 끼! 아이, 저는 뭐 서로 잘 몰라서 저는 이렇게 감히 참여할 수 없겠죠. 저 보이시죠? 젠야타가 있습니다. 아무 때나 들어가면 안 되고, 트레이서는 항상 피가 없기 때문에. 잘 죽어. 안 죽네. 봤습니까? 뒤로 빠지면서 데미지 먹어주고 다시 들어가고. 난 시간 진짜 많이 끌었다. 없다, 없다, 없다. 난 니네가 보인다. 너가 보인다. 야, 이거 솔직히 이거 진짜 내가 다 했다 이거. 안녕. 야, 보셨습니까? 여, 여러분 귀 안, 귀 찢어지지 마시라고 제가 좀 마이크에서 입을 좀 멀리 좀 떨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어디 갔어? 자살했나? 안 죽었는데? 나갔나 보네. 어쭈. 저기 있다. 아, 망했다. 아! 형님, 말 입이 계시다고 막 함부로 말하시면 안 돼요. 큰일 나요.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형님. 어디야? 어디야? 아이고, 뭐야? 엄지님 어디 가셨어? 엄지님 보고 계세요? 엄지님 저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젠야타 있다. 젠야타만 잡으면 됩니다. 손 잡는다고요? 변태 아니에요? 아! 죽었다. 그래, 노래가 이렇게 이런 노래가 나와줘야지 좀 되지. 아, 엄지님 또 쩐다고. 아, 감사드립니다. 텔레포트인데 왜 여기다 만들었대? 그냥 걸어가면 되잖아, 저 정도면. 아저씨, 머클이 안 좋아. 머클이 하지마. 한 명 있다. 봤어, 나 봤어. 매 눈으로. 아, 큰일났다. 거기 떨어지면 답이. 아, 안녕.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바이바이. 자, 저는 젠야타를 잡아야 되거든요. 아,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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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오, 한조 두 명이야, 근데? 어디까지 가려나? 아, 망했다. 아이고! 뒤돌아갈 걸. 너무 대놓고 앞으로 왔나? 아, 아 루트가 어쩔 수가 없구나, 저 길이. 괜찮아. Can you respond it please? I lost the link. Okay. Wait a second. 잠깐만. 아니, 젠야타 찾아야 돼. 젠야타 어딨어? 아, 젠야타 어디 갔어? 아, 잡을 수 있었는데. 한 명 있거든요? 한 명 있어요? 없네? 공만 자살했나? 여기 있구나, 젠야타. 한조도 있구나. 야, 이거 진짜 쩐다. 이야, 봤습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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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오버타임? 오버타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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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야! 야, 이거 저거 맞나? 트위치 트위 트위치 트위치 점 티비 고스테이버. Yo! 엠브이피! This is 엠브이피! 요즘 제가 오바해도 이건 솔직히 이거는 인정해 주셔야 됩니다. 이거 내가 만든 그림입니다, 진짜. 아, 물론 우리 팀이 너무 잘해주지, 진짜. 야, 내가 진짜, 내가 진짜 내가 어? 여긴 없네? 아이, 어쩔 수 없지. 야, 이거 진짜 잘했다.
딴따단딴딴딴. 아, 왜 렉 걸린지 했더니 아까 엣지를 켜놨군요. 자, 한 판 더 할 거니까 이거를 잠깐만, 지금 내가 세 판이 끝난 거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뺀 녀석 이거 했고 했고 했고. 아니 지금 지금 네 판이 끝난 거. 아, 세 판이 끝난 건가? <laughs> 아, 정신이 없네. 몇 판, 몇 판 끝난 겁니까 이거? 아이, 뭐 그 그런 거지. 그 맞다. 그 혹시 그 피아노 학원 같은 거 다니보신 분은 좀 약간 공감하실 텐데, 그 <laughs> 우리가 거기 뭐 선생님이 너 이 곡 열, 열 번 쳐와 이러면서 그 숙제 검사표가 있어요. 음악 학원들은 그런 게 있단 말이야. 거기에 보면은 이렇게 도장 비슷하게 해놓고 학생이 이제 한 개씩 그, 긋는 거예요. 그으면서 자, 자 여덟 번 했다고 그어서 이게 나중에 제출하면 돼. 모르잖아, 선생님이 이거 했는지 안 했는지. 그래서 이제 애들이 나는 나는 그때 <laughs> 막 한, 한, 두 번 해, 두 번 하면은 자, 세연아, 두 번 하면은 한 번은 보너스인 거야 이러면서 <laughs> 두 개 체크하고 두 개 체크되면 한 개 더 추가 체크하고, 아이 말하기가 힘들다 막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그런 것처럼 천판도 이거 아이 천판 어디 언제 다 치습니까? 또 이제 마일리지 이런 거 또 해서 이제 또 아이 한 판 되게 잘했다 이러면 또 이제 일 점 오 판 한 걸로 치고 이래야죠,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이 인텐시, 인센티브가 있어야 이제 또 열심히 하고 이런 거니까. 아! 아! 아, 목 아파. 흥분했어. 자중하고 게임이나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나올 거고 이쪽에서 나오니까 이번 판은 트레이서가 이, 이 층을 베이스로 해서 일 층에서 전략의 난사를 하고 이 층에 올라와서 쉬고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걸 좀 그림을 빅피처를 한번 그려볼게요. 아직 애들 안 올 거거든요? 굳이 내려갈 필요 없고 지금 지금이 어? 애들 왜 하나도 안 오지? 윈스턴이네? 저 냅둬. 왜 적, 적 먹을란지. 겐지 우린 야 하나 더 딴 거 신경 쓰지 마. 딴 거 신경 쓰지 마. 한조랑 윈도우, 위도우메이커만 신경 쓰면 돼. 이거, 이게 왜 이렇게 신경 쓰고 싶지 이거? 겐지 겐지 말고. 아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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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말고.
아, 죽었다. 아, 이거 내가 직선으로 가면 무조건 죽는데. 진짜 바보가 아닌 이상 걸어오는 트레이서를 못 잡을 수가 없습니다. 아니야, 지금 괜찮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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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아, 포로님, 나, 나중에 기회 되면 페북도 친추 좀요. 아, 네. 사실 제가 친추 걸려다가 또 이제 포로님이 또 프로 선수고 이래서 아, 나 같은 거 이제 안 되겠지 이러면서 안 했는데 제가 먼저 걸겠습니다. 엄지님도 자, 우리 사람 저 합쳐서 세 명밖에 없으니까 우리 친목질 해요. <laughs> 아무도 신경 안 써. 어? 세 명이라서 우리. <laughs> 야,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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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렛. 롤 팀랭이요? 제가 롤 지웠어요, 사실. 깔아야죠. 나중에 깔게요. 그, 이번에 패치 됐잖아요, 롤이. 그러면서 좀 많이 바뀌더라고요. 또 그거, 아, 또 언제 또 배, 공부하나 싶기도 하고, 좀 정이 떨어져가지고, 롤에. 애, 어딨어? 야, 아, 저거 잡느라 못 봤어. 야, 롤이 벌써 육 시즌이라니. 부, 제가 북미 때부터 되게 좋아하다기보다는 좀 신경을 북미 때부터 했었는데 게임을 벌써, 벌써 육 시즌이라니 좀 빠르네요. 하긴 그때가 제가 중학교 때 이제 아, 이거 생각보다 안 맞네? 아!
Objective lost.
아, 땅끼리 하고 싶다.
I've got you in my sights.
아니야, 아니야. 아직 구천구, 아, 구백구십오 판이 남았어. 아니, 어, 프로님, 자꾸 저의 그런 신상을 털면 안 돼요. 변태 아니야? 스토커 아니야, 스토커? 나중에 개인적으로, 왜냐면 제가 유튜브 또 영상 올리기도 이래서. 아니야. 폭탄이 온다. 아, 더럽게 못 쓰네. 요? 안녕. 너 피 많이 없지 않니? 야, 이럴 수! 아니, 무슨 씨씨티비도 아니고. 아니, 지금 지금 얼마나 시간이 지났는데 왜 아직도 저기다가 깔아? 터렛을? 이해할 수가 없네? 초인종도 아니고 그래.
아니 아니 제가 아니랬습니다. 제가 좀 더 열심히 하는 걸로 여러분들에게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없니? 얘기 없니? 일로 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 없니? 어딨니? 저기 텔레포트 설치했다고 하는데 어디다 설치한 거야? 여기 안 오나 애들? 무섭네? 애들 어디 있는 거야? 안 보이는데? 아, 여기 안에 아래 있다고? 어? 여기 터널 아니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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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터널 안에 있다며. 저쪽 터널 말하는 건가? 오우씨! 오우씨! 아니 뭐야? 아니 아니 뭐야? 내가 뭐 잘못했나? 아까부터 왜 저래? 너무 부담스럽잖아. 아, 내가 나도 쏴줄걸. 왜 안 쏘고 있었지? 오빠, 왜 이렇게 세?
Ever get that feeling of deja vu?
아직 저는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 이럴 줄 알았어. 아, 이, 아, 진짜 총 못 맞춘다. 프로님 또 내일 열다섯 번 이메일 껐다, 껐다, 껐다. 어? 한 명, 두 명? 어, 내려가도 되겠다. 오, 저, 저, 우와, 저, 나 저렇게 점프한 거 처음 봐. 잠깐만, 누나 잠깐만. 아! 저기 위에 있는 걸 깜빡했다. 내가 안 해냈어. 배틀넷 확인하지 마세요. 이메일만 확인하셔도 충분합니다. 그 이메일 혹시 스마트폰 쓰세요? 뭐 네이버 쓰시면은 네이버 어플, 그 메일 앱 같은 거 설치하셔서 자동으로 알람 뜨니까 조금이라도 희망 고문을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저기 위도우메이커 어? 어? 에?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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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야에 안 들어오게 피했는데?
뭐, 뭐 서버가 뭐 나 죽었다고 하면 죽는 거지만 억울하네. 이러면은 이제 미국에서 게임하는 애들은 금수저란 말이에요. 금수저. 뭔 말이냐면은 쟤네는 서버랑 가까워서 좀 더 렉이 적어요. 그러니까 반응, 반응이 적어서 나는 궁 써도 궁 안, 안 썼다고 막 뭐라 뭐라 하잖아. 쟤네는 저기 되는 거거든. 치사하게. 씨. 나쁜 새끼들! 이거 땅에다 설치했어. 씨. 미친놈 아니야 미친놈 진짜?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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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야! 아, 궁 못 쓰게 막았어야 되는데. 이거 이거 내가 아이 지웠다. 이번에는 메달이 없네요. 그냥 뭔가 내가 활약하기 좋은 저 그게 아니라서 구성이 아니라서 뭐 재미난 걸 보여드릴 수도 없고. 아니야, 뭐 언젠가 엠브이피를 받는 날도 있으면은 못 받는 날도 있는 거고. 여기 한번 리퍼 왔는데? 리퍼 왔어. 리퍼 일로 내려올 거야. 벌써 내려왔나? 내려왔다. 눈썰미는 또 기가 막히게 좋아요. 아이고, 가까이 싸지 말거야. 나는 이 Overwatch가 일단은 배경음악 좀 끄는 것 좀 만들었으면 좋겠어. 노래 틀고 하기가 되게 힘들어. 노래 두 개가 겹쳐가지고. 저 아까 저 아저씨는 왜 나한테 갑자기 이, 유튜브 주소 알려달라고 하는 거지? 어떻게 알았지? 내가 유튜브 올리는 거? 잠깐만요. 역시 채팅. 역시 다음 팟은 아무도 안 보고 있어. 이럴 거면 다음 팟 그냥 끌까? 내가 왜 키고 있는지 난 사실 이해가 잘 안 되네. 아예 Overwatch를 끄고 노래 소리를 해도 될 때, 아, 그렇게 하면 제가 못 들어서 상대방 뭐 발걸음 소리 이런 걸 좀 들었으면 좋겠, 좋을 것 같더라고요. 또 이제 그게 있어요. 궁극기는 상대방도 우리 팀도 다 들려요. 그래서 들어야 될 것 같아요. 특히 뭐 디바가 궁 쓰는데 그런 것도 확인해야지. 그나마 게임이라도 못하면 그런 거라도 이제 해야 되니까. 자.